자, 우리 표시낸데 쓸까요? 표시낸데. 우리 앞으로 앞으로. 표시낸데 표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레디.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입니다.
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손인사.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이런 씨 천천히, 이런 씨 천천히, 천천히. 자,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 자, 정면 보고 우리 하트 할까요? 하트. 고양이 하트 할까요? 고양이 하트.
하트. 이렇게.
자, 우리 꽃받침 할까요? 꽃받침. 자, 에버글로우 포인트 안무 동작 보여주세요. 포인트 안무. 자, 우리 좀비 포즈 하나 더 합시다. 좀비. 자, 우리 걸 크러쉬 넘치는 포즈 하나 할까요? 자, 우리 힙한 포즈 하나 더 할까요? 힙한 포즈. 자, 우리 그럼 청순한 포즈 하나 할까요? 청순한 포즈.
청순 어떻게 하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니콜 왔어, 니콜.